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풀업, 그리고 바벨컬을 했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오늘 가볍게 열다섯 번씩 사 세트를 했고, 풀업은 오늘 중량 풀업을 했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자꾸 이상하게 영상을 찍다가 자꾸 촬영 버튼을 안 누르는 이런 실수를 하는데, 어, 어찌됐든 풀업은 총 사 세트를 했고 바벨컬도 사 세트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부상과 관련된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볼 텐데, 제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골프 엘보가 생겼었는데 그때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막 주사도 많이 맞고 많이 쉬면서 골프 엘보가 거의 완전히 나았구나 싶을 정도로 많이 좋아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어, 약간 이 교대 근무를 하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새벽에 수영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교대인데. 그래서 잠을 잘 못 잤는데 새벽에 수영하고 계속 그런 패턴을 반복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상하게 막 수영하다가 몸이 너무 피곤하니까 물을 이렇게 잡을 겁니다. 수영할 때는 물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잡을 텐데, 그게 그래봤자 무게가 얼마 되지도 않게 부상 환자들이 하는 게 물에서 하는 그런 행동들인데, 그런 물을 잡는 동작으로 인해서 골프 엘보가 다시 터진 적이 있습니다. 갑자기 훨씬 심해진. 이렇게 잠을 잘 못 자고 스트레스가 높고 뭐 이런 상황들, 이런 스트레스가 높은 상황에 처하게 되면은 몸의 염증 반응도 올라가고, 그래서 별것도 아닌 걸로 옛날에 안 좋았던 부위가 자꾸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규칙적으로 잠도 잘 자려고 노력하고 먹는 것도 잘 먹으려고 노력하고 뭐 이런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 이런 게 운동만큼 중요한 겁니다. 내가 현재 혹시 어딘가 몸에 불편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방금 말한, 어, 이런 것들, 스트레스 관리, 어, 피로도 관리, 이런 걸 더더욱 신경 써, 쓰셔야 합니다. 내가 몸에 이런 어느 한 부위가 운동하다가 나빠져서 다른 걸 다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그냥, 어, 뭐 잠도 제대로 안 자고 그냥 내키는 대로 먹고 이렇게 된다면 부상 회복이 훨씬 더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딘가를 다쳤을 때 그냥 쉬지 말고 계속 이어서 운동을 하게 이렇게 많이 코칭을 하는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운동을 그냥 쉬어버리면 사람이 다 내려놓고 먹는 것도 신경 안 쓰고 자는 것도 신경 안 쓰게 됩니다. 반면에 내가 할 수 있는데 계속 집중을 하다 보면은 그나마 생활 패턴이 잘 맞게 되고 따라서 회복도 더 빠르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어디가 불편하시거나 불편할 것 같다 또는 불편한 적이 있었다라는 분들은 평상시에 몸의 컨디션 관리에 더 집중을 하신다면 부상이 재발도 되지 않을 거고 또 회복도 더 빨라질 겁니다. 저는 최대한 이런 부분을 신경 쓰려고 하는데 요즘에 일들이 조금은 있어서 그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평상시에 최대한 규칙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저와 같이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